친하게 지내?
말씀 좀 걸러서 해주심 가능할 것 같아요.
말은 해야 맛이고 고기는 씹어야 맛이야. 속에 있는 거 다 뱉어내야 그게 말이지. 이렇게 사는 거 영감 죽고 나서부터야. 내가 매력 있잖아. 그래서 오늘도 온 거 아니야? 음식까지 해서.
제가 볼 땐 어머니는 돈까지 같이 와야 매력적인 인물이에요. 어머니 단독적인 매력은 그다지 높지 않아요.
그게 무슨 말이야? 나한테 해주는 음식 공짜 아니야?
공짜 아니에요, 어머님. 출장비 받고 있어요. 미경 씨하고 제가 친하다고 해도 어머니까지는 아니잖아요.
아, 그럼 돈 받고 해주는 거야?
아니, 제가 돈도 안 받고 <laughs> 어머니 음식을 왜 해드리겠어요.
친하게 지내잔 거 취소. 그 돈 받고 해주면서 너무 꿋꿋한 거 아니야? 안나가 나한테 잘 보여야지. 돈 받았으면.
제가 몇 번 안 뵀지만 어머니는 외모에 비해서 마인드가 확 떨어지시는 것 같아요.
뭐?
외모는 여배우 뺨치는 외모인데 마인드는 악덕 사채업자 같아요.
지금 너무 막 말하는 거 아니야?
어머님 속에 있는 거 다 뱉어야 된다는 말씀에 감명받았어요. 제가 어디서 이렇게 말해보겠어요. 친하게 지내요, 어머니. 돈 받는다고 다 음식 해주진 않아요. 어머니하고 있으면 재밌어요. 세상에 자기 속에 있는 말 다 뱉고 살면서 사람들하고 어울려 살 수 있는 사람 몇 되겠어요. 어머니하고 있으면 저도 그래도 되죠? 그 대신 돈은 좀 깎아드릴게요. 저도 스트레스 푸니까. <laughs> 드세요.
결국 나 좋단 얘기잖아. 여배우 뺨치게 이쁘단 얘기고.
진짜 마음에 들어. 어떻게 자기한테 좋은 얘기만 그렇게 쏙 골라낼 수 있어요? 최고.
먹고 살려면 별 수 있어? 나 좋은 대로 받아들여 좋게 좋게 살아야지.
지금 그 말씀은 저한테 졌단 말씀이세요?
일단 후퇴야.